두나 씨가 셋, 예, 촬영 중이면 저는 집에서 똑같이 촬영하는 마음으로 네.
그러니까요.
어, 그, 그 그러니까 이 목소리 하나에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장에서 그래서 정말 그 말 한마디 호흡
상대방이 더
절실하죠, 이게.
하나도 정말 저 백이십 퍼센트 정말 집중해서 연기를 해줘야 실제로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는 두나 씨나 달수 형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전화를 했는데
그렇죠.
촬영 중이고 오달수 씨는 집이고요. 예.
침대에 앉아가지고.
네, 두, 두나 씨 같은 경우는 국제 전화로도 통한 적이 있었어요.
아.
두나 씨가 지금 이제 해외에서 네, 촬영 중이어서 그 체코에서 연결이 됐었나요 그때?
그 지금 촬영 중이잖아요, 또. 어.
베를린에서 그래서 저랑 제가 그때 무슨 차를 타고
아.
지금 터널에.
깜짝 놀라더라고요, 드라이버가. 그래서 <laughs> 갑자기 전화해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아와주 막 이러니까 <laughs> 그냥 그렇게 사-, 했죠.
<laughs>
예.
와.
다 그냥 그 안에 있고 밖에 있으니까 아무래도 같이 촬영장에 있는 시간보다 전화하는 시간이 더 많았고, 그 저는 오빠 목소리가 굉장히 필요했어요.
예.
<laughs> 아, 물론 모두 뭐 어떤 배우나 다 그렇겠지만 좀 굉장히 간절했고.